자, as with 뭐뭐와 마찬가지로 이 정도로 해석하시면 됩니다. 가지로 모든 aspect 측면, 그죠? Body language 몸짓 언어의 모든 측면과 마찬가지로 developing 개발하는 겁니다. 뭐를? Your gestural ability 되겠습니다. gesture 몸짓의 이런 뜻이죠. 몸짓의 능력. 몸짓의 능력을 개발하는 것은 시작한다는 얘기죠. 이 developing이 주어고요. start가 동사죠. with 뭐와 함께 시작하는 거냐면 learning 배우는 것과 함께 시작하는데 how to 뭐뭐 하는 방법, to 하는 방법을 배우는 것과 함께 시작한다. Accurately 정확하게 부사죠. 읽는 거죠. 뭐를? Other people's signal 다른 사람들의 신호를. 그죠? 자, 그러면은 타인의 신호를 읽는 것. 읽음으로써 뭐야? 몸짓, 언어, 능력, 개발. 그죠? 시작 할 수 있다. 참 말이 어렵네요. 일단은 몸짓 언어 능력 개발하려면 먼저 타인의 몸짓 언어를 먼저 읽는 거, 이거부터 해야 된다는 얘기죠. <clears throat> 자, confidence, 자신감 같은 거. 그 다음에 natural, 자연스러운 거죠. 제스처, 몸짓이라는 것은, 아이고, 몸짓이라는 것은 go hand in hand 되겠습니다. 이거는 관련이 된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여기 A하 요거랑 B는 서로 관련되는 거야. A하고 B가. 자, 왜냐하면 불안, insecurity, 불안과 nervousness, 초조함 이라는 것은 can lead to, lead to 어디 어디로 이끄는 거죠. jerky, 급격한 몸의 movement 움직임으로 이끄니까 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자신감 있으면 자연스러운 몸짓이 나오는 거야. 알겠어요? <clears throat> 그럼 뭐야? 이 A라는 게 문맥상 어떤 의미겠어요? 잠깐만요. 심리 상태. 맞죠? 이것은 뭐야? 몸짓. 그죠? 심리 상태랑 이 행동하고는 관련이 돼 있다는 얘기야. 알겠어요? 심리 상태와 몸짓.
관계가 있습니다. 그 얘기야. 자, one of the best ways to 되겠습니다. One, 하나죠. 최고의 방법들 중에 하나는, 그죠? 이렇게 to 하는 방법이죠. To quiet, 진정시키는. 뭐를 진정시켜? Your own anxiety, 너의 초조, 불안을 진정시키는 방법 중에 하나는 뭐냐? 이다라는 거죠. To learn, 배우는 거야. 뭐죠? Much, 이 많은 것을 배우면 돼. 잠깐만요. 이게 동사죠. to부정사 동사, much 목적어, learn의 목적어죠. 많은 것을 배우는 거죠. Possible, 가능한 많은 것을 배워라. 뭐에 대해서? 뭐에 대한 많은 것이죠? 바로 whatever, 전치사의 목적어절입니다. Whatever situation, 무슨 든지, 무슨 상황이든지 간에 you are about to enter. 자, be about to죠. Be about to. 그죠? 막 뭐뭐 하려고 하다. 그죠? 됐어요? 당신이 어떻게 되는 거예요? 막 enter. 그죠? 진입하게 되는 바로 그러한 상황이 되겠습니다. 그죠? 요거는 네. 접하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네가 접하게 되는 상황이 무엇이든지 간에 그것에 대해서 가능한 한 많은 걸 배워놔야 된다는 얘기죠. 이거 뭐야? 요렇게 접하게 되는 상황에 대해 많이 배우면, 많이 배우는 거죠. 배우면 초조함 감소된다. 그죠? 접하게 되는 상황이 있는데 거기에 대해서 많이 배우고 있으면, 배웠어. 알게 되면 이제 초조함이 많이 감소된다는 얘기죠. 4번 볼까요? When you know. 네가 이제 아는 거야. 뭐랄까요? How to read people's body language. 너가 다른 사람들의 body language를 읽는 법을 알 때, 그죠? 당신은 have a great source. 너는 엄청난 소스, 원천을 갖게 되는 거죠. 또는 원 이런 거죠. Inside information, 바로 내부의 정보에 대해서, 정보에 대한 엄청난 원천을 알게 되는 거죠. 그 원천이라는 것은 available. 그 정보의 원천이라는 건 뭐냐면 available, 가용한 거죠. 누구에게? 당신에게. Constantly, 끊임없이.
계속 가용한 겁니다. 그러니까 너한테 계속 가용한 내부의 정보의 원천을 너는 갖게 되는 거야. 사람들의 바디랭귀지를 읽게 되면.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잘 보세요. 아, 상대가 아니고 사람들 몸짓 언어, 이걸 뭐야? 이거 읽을 수 있어. 그 얘기는 뭐예요? <clears throat> 정보, 그죠? 내부 정보. 그 사람들의 내부 정보. 정보를 알게 되는 거죠. 자, 이 내부 정보라는 게 뭐냐면 결국 문맥상으로 내부 정보는 심리 상태를 얘기하는 거죠. 그러니까 쉽게 얘기해서 그 사람 몸짓 언어를 보면 심리 상태 알 수 있는 거 아니야. 맞아요? Body is a much better indicator. 야, body, 몸이라는 것은 훨씬 better, 더 좋은 indicator, 지표야. 지표라는 건 알려주는 거예요. 뭐를? True emotion, 진정한, 뭐 참된, emotion, 감정, 그리고 feeling, 이것도 감정이죠. 느낌? 비슷한 말인데 이런 것들을 알려주는 지표야. Simply because, 왜냐하면 most people, 대부분의 사람들은요, don't try to mask. mask는 가리는 거죠. 동사로는 이제 뭐 싹 가리는 거야. 가리려고 애쓰지 않아. 그들의 body's revealing signal 되겠습니다. 그들의 몸의 신호를, 그죠? 이렇게 revealing, 드러나는 거죠. 드러나는 신호를 가리려고 애쓰진 않아. They don't even realize. 그들은 심지어 깨닫지도 못해요. 뭐를 깨닫? 이러한 신호들을 깨닫지 못한. 아, 여기 접속사 that이 있는 겁니다. That 이러한 신호들이, 그러한 신호들이 happening, 그죠? 발생하고 있다는 것도 모르고 있어요. 응? 자, this allows you to 되겠습니다. 그래서 this는 5번 내용이 5번. 5번의 내용입니다. 그러니까 여기죠. 몸이라는 것은 감정, 느낌을 잘 알려주고 있고, 사람들은 그 이유가 뭐냐면 사람들은 그 신호 있죠. 그거를 몸에서 드러나는 신호 같은 거 있어요. 그런 거를 감추려고 하지 않고, 그리고 그게 일어나는 것도 몰라. 신호가 일어나는 거를. 그죠? 자, this allows you to, 이것이 너한테 to하게 한다는 얘기죠. 더 쉽게 이해하게 하는 거죠. 사람들의 진정한 감정을 이해할 수 있게 해주고, 자, understand 1번, 그죠? 이해할 수 있게 해주고, 2번, 반응할 수 있게 해줍니다.
어떻게 반응해? in을 로죠. A way, 방법으로, that이라는 방법으로. 자, in a, 잠깐만요. <clears throat> 근데 그 방법은 뭐냐? 이 that은 which로 바꿔줄 수 있겠네. 그 방법은 뭐냐면, 아, 잠깐만요, 주겠습니다. 그 방법은 뭐냐면 makes people, 사람들을 feel, 느끼게 만들어요. 이거 make 사역동사죠. Really good, 정말 기분 좋게 만들어요. So, 그래서 <clears throat> they want to please you. 그래서 그들은, 이 사람들이죠. 사람들이 원해. 기쁘게 해주는 거죠. 기쁘게 하다. 당신을 기쁘게 하려고 한다. In return 되겠습니다. 보답으로, 이런 뜻이죠. 야, 왜 너를 기쁘게 하는 거야? 어? 사람들을 기쁘게 만들어줬으니까 네가, 그죠? 자, which is another way of saying. 자, 그것은 another way of saying. 이 동격입니다. of는 또 다른 말하는 방법인데, way는 방법이죠. 말하기 방법이다. 그리고 you will have some serious charisma 되겠습니다. 즉 당신은 뭐 하는 거예요? 가지게 되는 거죠. 어? 뭘 가지게 되는 거야? 카리스마를 가지게 되는 거야. 그죠? 자, 이거 카리스마입니다. 됐어요? 그러니까 당신은 카리스마를 일단 가질 수 있게 된다는 얘기죠. 어느 정도의. 여기 some이라는 것은 이 정도 또는 약간의 이런 얘기죠. 그래서 이거 which는 앞문장을 얘기하는 겁니다. 앞문장 내용을 다르게 말하면, 앞문장에 있는 내용을 다르게 말하면 당신이 이제 카리스마를 가지게 된다는 그런 얘기입니다. 아시겠죠? 수고하셨습니다.